여러분들, 해외 학교 admission process는 많은 부분 이제 우리가 자주 보는 그 오디션 프로그램하고 비슷해요. 나와가지고 이렇게 음악, 이렇게 노래 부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물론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은 물론 어, 기본적으로 실력이 있어야 돼요. 그쵸? 하지만 예를 들면은 스토리에 따라서 어, 이게 조금 어, 흥미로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시각 장애인이야. 그래서 스토리가 너무 짠하고 진하고 강해요. 혹은 뭐 이제 흙수저 출신인데 음악을 너무 사랑해서 독학을 한 거야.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정도 실력으로 이렇게 올린 거예요. 뭔지 알겠죠? 그러면은 이런 분들 중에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분들 많아요. 어. 근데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하고 이제 admission process하고 이제 차이도 있긴 해요. 근데 이거는 우리한테 되게 좋은 차이예요. 뭐냐면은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물론 이 등, 삼 등도 있어. 그렇지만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일 등 하는 애가 one winner예요. One winner. 어. 그렇지만은 이 admission process는 학교는 winner 한 명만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. 물론 뭐 엄청나게 많이 합격시키고 그러진 않아요. 예를 들면 석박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single digit 정도 수준으로 합격을 시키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. 그렇죠? 일 등 하는 애만 한 명만 합격시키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들은 뭐냐면 첫 번째, 스토리의 중요성. 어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꼭 하나 한 명만 이기는 거 아니야. 음, 그걸 기억하라는 거. 이거를 왜 기억하라는 거냐면요. 이, 이런 게 있다. 너무 막 불안해가지고, 어, 그, 아이, 어, 너무너무 힘든 거 아닌가요? 막 이런 거야. 근데 원래 힘들어, 님들. 근데 해보지 않고 어떻게 아니? 예를 들면 그런 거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제가 이 강의에서 갖고 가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은 스토리가 다 달라요. 그리고 이거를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경쟁이 심하고 그러기 때문에 자꾸만 이렇게 쫄아. 그래서 나를 학교가 원하는 모습으로 자꾸만 끼워 맞추려고 들기 막 하는 거야. 근데 그건 이해돼요. 예를 들면은 뭐 소개팅을 나갔는데 너무 그 사람이 좋아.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군지 파악을 하려고 그러고 뭘 좋아하는지 파악을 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내가 거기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건 알겠는데 님아, 다 스토리가 다르다니까요. 어. 그러니까 나는 내 스토리에 충실하면 되는 거야, 님. 잘못하다가는 내가 자꾸만 학교가 원하는 걸로 바꾸 내 모습을 그렇게 보이려고 그러면은 첫째는 중요한 게 뭐냐면 학교가 뭘 원하는지가 명확하지가 않아요. 어. <laughs> 예를 들면은 엠비에이 학교 같은 경우도 어, 이 학교는 재무가 되게 강한 학교구나. 근데도 제조업 애가 합격하고 그래. 어, 진짜 뭔지 알겠어요? 이해돼요? 어, 그러니까 학교가 뭐, 뭘 뭘 명확하지. 아, 학교들이 명, 뭘 원하는지 명확해. 좀 뭐 open mind, 그리고 뭐 스마트, 그리고 nice, 어 그리고 뭐 이런 거야. 뭐 뻔한 것들. 그러니까 just be yourself, 님. 어, 뭔지 알겠죠? 그렇죠. 예를 들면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성악을 하는 애가 어, 되게 잘 다음 단계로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님은 지금 가요 하는데 성악을 할 수는 없잖아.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, 여러분들. 오케이? 오케이. 자, 아무튼 화이팅! 힘내요.